주 사랑 안에 살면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세상은 언제나 어지럽고 어, 많은 사건, 사고, 고통, 아픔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세상을 살 때, 세상을 살 때도 잠깐의 휴식이 있습니다. 그 안에서. 그 안에서 잠깐의 휴식도 있고 그 안에서 잠깐의 뭐 만족도 있어요. 그러나 그게 영원하지 않아요. 휴식은 금방 끝나버리고 또 다른 고통이 또 찾아오고 또 어려움과 환난이 또 옵니다. 세상은 그런 거예요. 우리가, 우리가 세상을 살아간다는 이야기는 뭐냐면 앞으로 우리 앞에 수많은 환난거리가 있을 거라는 거를 미리 말하는 거기도 해요. 세상을 산다라는 것. 왜냐하면 환난이 끊임없이 다가오니까. 세상은 인간들의 여러 죄와 잘못과 실수로 인해서 만들어지는 여러 사건, 병폐, 환경, 오염, 시험거리들이 가득하죠. 거기에다가 사탄이 또 우리를 유혹하기 위해서, 신자들을 미혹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문제와 이런 것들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잘못과 사탄의 유혹이 함께 섞여서 끊임없이 우리 안에 환난거리들, 어려움거리들이 넘쳐난다는 거예요. 우리가 삶을 산다라는 거는 그래서 우리 앞에 지금 잠깐 우리가 안식을 누려도 또 닥쳐올 거라는 거예요. 그걸 미리 말하는 거예요. 그러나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릴 거는 신자에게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약속하신 바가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뭘 약속하셨냐면 너에게 환난이 있을 것이다. 주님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이렇게 말했어요. 담대하라. 환난이 올 거야. 어려움이 올 거야. 힘듦이 올 거야. 그러나 담대하라. 왜? 내가 이미 세상을 이겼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였다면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미 세상을 승리하셨고 그 승리를 우리에게도 허락하게 하실 거라는 거죠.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안에 다 예수 그리스도를 품으셨죠. 예, 신앙은 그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신앙은 십자가를 바라보고 우는 게 아니에요. 절대. 여러분, 십자가를 바라보고 결국 주님 불쌍히 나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히셨네 우는 게 아니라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뭐라 그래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여러분, 십자가에 주님과 함께 못 박힌 거예요. 그래서 주님과 함께 있는 거예요. 주님과 함께. 그리고 고난도 주님과 함께, 죽음도 주님과 함께, 그러면 부활도 주님과 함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도 주님과 함께 사는 거예요. 주님이 여러분 안에. 그럴 때 우리 안에 환난이 와도 우리가 뭐 할 수 있어요? 승리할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예.
어떤 어려움이 와도 우리는 승리할 수 있어요. 이게 뭐라고요? 기근이나 뭐 심지어는 너희 생명이나 뭐 천사라도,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에 있는 그 사랑에서 어떤 것도 우리를 끊을 수 없다 이 말이죠. 주님께서 우리에게 뭘 주셨어요? 그래서 평안을 주셨어요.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한번 볼까요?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뭘 누리라고요? 평안을 누리라. 평안을 누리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그러니 우리가 주님과 함께 있고 주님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시고 있으면 주님이 승리하신 그 세상, 그러므로 우리 안에 뭘 허락하신다고요? 평안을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평안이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평안이 있어야 돼요. 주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기 때문에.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보호하심을 믿습니까? 어떤 환난과 어려움과 고통에서도 우리를 보호하심을 믿습니까? 시편 십칠 편 팔 절 구 절 말씀 보시죠. 주님께서 어떻게 보호하시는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그러니까 눈동자에 뭐가 티끌이라 들어올 때 팍 하잖아요. 예민하잖아요, 눈동자는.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예민하게 또 신속하게 지키신다는 거예요. 또요, 주의 날개 그늘 아래 감추사. 오늘 우리가 찬양했습니다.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죠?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감추사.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그 품 안에서 안식과 평안을 누리기를 바랍니다. 예, 여러분, 신자들이 누릴 수 있는 복 중에 제일 큰 복이 그거예요. 우리가 환난 날에 주님의 날개 아래서 숨을 수 있다는 거. 그 안에서 우리가 안식을 누릴 수 있고 평안을 누릴 수 있고 보호를 받을 수 있다는 것. 우리에게 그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어디 있을 때 주님의 그 보호하심과 주님의 두 팔 아래 주님의 사랑 안에 있으면, 따라하시죠. 주의 사랑 안에 있으면. 예, 우리가 주님의 사랑 안에 있으면 그래요. 우리가 주님의 사랑 안에서 그렇게 살아가면 우리 안에 그렇게 보호와 평안과 은혜가 날마다 지속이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거꾸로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우리가 주님께서 허락하신 보호의 울타리를 벗어나서 돌아다니면 어떻게 될까요? 그때는 사막의 광야의 그 뜨거운 햇볕과 그 다음에 목마름과 죽음의 고통, 이리나 늑대의 어떤 그런 고통, 죽음의 고통을, 공포를 우리가 경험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주님의 그 사랑 안에만 있으면 우리에겐 그게 허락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네, 그 안에 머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시편 이십삼 편인 주님 안에 있는 자가 경험할 수 있는 최고의 평안을 보여줍니다. 주님의 인도를 따라 사는 사람이 부족함이 없대요. 뭐라고 그러냐면 풀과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가 그에게 제공된다고요. 우리 안에 그 풀밭과 물가가 제공되기를 바랍니다. 별로 좋지 않죠. 풀밭과 물가가 제공된다고 하니까 별로 좋지 않죠. 풀밭과 물가가 제공되는 데는 목사님 파크잖아요. 파크. 파크 놀러가서 풀밭과 물가가 있는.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어린 양에게 풀밭과 물가니까 이게 무슨 얘기예요? 어린 양에게 풀밭은 뭐예요? 어린 양이 가장 안전하게 쉴 수 있고 가장 풍성하게 쉴 수 있는 장소예요. 우리말로 바꾸면 우리에게 가장 풍요로운 집과 우리에게 가장 풍요로운 안식과 가장 우리에게 풍성한 여러 가지 물질들, 평안한 삶들을 허락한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풀밭과 쉴만한 물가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 이렇게 단순히 풀밭과 물가가 아니잖아요. 어린 양에게 풀밭과 물가니까. 그럼 우리에게 필요한 최고의 평안한 삶과 풍요로운 삶들을 허락하겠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죽음의 위협에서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인생. 어린 양이 뭐라고 그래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겪을 때가 있다 그러잖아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죽음의 골짜기를 지나가야 할 때가 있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 어린 양은 거기서도 내가 해를 당할 거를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그 믿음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지팡이와 막대기로 지켜주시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지팡이는 뭐예요? 우리를 인도하시는 지팡이를 말하는 거. 막대기는 뭐예요? 스틱인데 끝이 뾰족한 거예요. 쉽게 말하면 창 같은 거예요. 창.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지팡이로는 양들이 이렇게 인도하지만 막대기로는 늑대나 이런 것들을 물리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 죽음의 그 공포 앞에서도 우리에게 상을 베풀어 주신대요. 여기서 상이 뭐라고요? 우리가 받는 어떤 수여받는 상이 아니라 제가 말했잖아요. 밥상을, 밥상. 여기 상은 테이블이에요, 테이블. 그러니까 가장 환난의 날에, 어려운 날에 우리에게 최고로 풍요로운 그 풍성한 밥상들을 제공받게 되는 거예요. 그 안에서 안식과 쉼을 누리게 한다는 거죠. 거기에 주님께서 성령의 기름 부음의 역사를 허락하겠다는 겁니다. 주의 사랑 안에 살면 우리에게 일어난 일이, 이러한 일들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 사랑 안에 머물기를 바랍니다. 주의 사랑을 믿고 그 사랑 안에 거해서 주님께서 허락하신 안식과 평안과 보호함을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 바이러스가 확산되고 있어요. 모든 뉴스마다 대부분이 코로나 바이러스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경제활동도 나빠지고 여러 가지 건강과 삶에도 위협과 위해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도 사실은 말씀을 드리면 오늘 가급적이면 이제 당분간 어, 친교 모임은 좀 자제하려고 그래요. 끝나시면 어, 웬만하면 이제 한 일, 이 주만 어, 좀 빨리 돌아가셔서 쉬시라. 그래서 오늘 우리가 어, 지하에 내려가지 않습니다. 내려가서 그러니까 좁은 밀폐된 공간에 있지 말래요. 그러니까 지하에 내려가서 오랜 시간 마주보고 이야기하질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좀 이따가 베이글하고 빵을 좀 준비했으니까 간단하게 드시고 오늘은 가시고 조심하겠습니다. 교회들마다 다 물어봤더니 대부분의 교회가 지금 대예배만 드리고 아동부 예배도 안 드린대요. 심지어 되게 조심한대요. 이제 지금 뉴욕이 지금 칠십 명이 넘어섰잖아요. 지금 격리 환자가 삼천 명이 넘어서고 뉴욕이 지금 긴급 비상사태를 선포했고, 그런데 어쨌든 상황은 그러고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뭐를 하면 안 돼요? 두려워하지는 말라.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가도 뭐 하지 않아요? 두려워하지 않는다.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 조심해야 돼요. 손 씻기들 잘해야 되고, 그죠? 여러 사람이 있는, 저는 어디 밖에 나가면 꼭 문고리를 손으로 안 잡습니다. 옷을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요즘에는 그래요. 꼭 조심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거기에 하루에 몇 명이 만졌을 것 같아요. 그 문고리를. 그 영화를 보면 그 이런 감염이 확산될 때 가장 첫 번째 나온 게 문고리로 나오죠. 거기서 요즘에 바이러스 확산의 일 번을 문고리로 하죠. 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모르잖아요. 김태형 목사님이 어제 마트 갔대요. 갔는데 좀 짜증이 확 났대요. 약간 중국 여성으로 보이는데 기침을 하더래요, 옆에서. 근데 기침을 어떻게 해요? 손에다 대고 칵칵칵 하더래요. 그러더니 갑자기 물건을 <laughs> 막 만지기 시작하더래요. 막 이걸 잡았다 놨다 이걸 잡. 그러니까 옆에 보는데 막 하... 조심해야 돼요. 물론 조심해야 되는 건 맞아요, 분명히. 그러나 뭐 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가 조심하고 서로 조심해야 돼요. 예의도 지켜야 되고 매너도 지켜야 돼요. 서로에 대해서. 그러나 뭐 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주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실 것을 믿자는 거예요. 우리에게 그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마음은 확고해야 돼요. 이런 상황에서도 우리가 뭐를 놓아서는 안 되냐면 평안을 놓으면 안 돼요. 평안. 주님의 날개 아래, 우리가 오늘 찬양했죠. 주 날개 아래서 뭐하다? 평안하다. 주 날개 밑 아, 평안하다. 우리에게 그 평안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두려움이 아니라 평안함이. 교회는, 특히 교회 리더들은 조심할 겁니다. 교회 리더들은 계속 보호할 거고 성도들을 지키고 보호하기 위해서 애를 쓸 거고, 최대한 뭐 문제가 생겨도 그 댁에 물품 다 갖다 줄 거고, 걱정하지.
최대한 어쨌든 보호할 거예요. 그러나 두려워하지는 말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자. 이 영혼의 마음만큼은 절대 놓지 마시라. 솔직히 우리는 죽어도 천국 가잖아요. 그렇잖아요. 그거 아니에요? 우리가 순교할 수 있는 이유가, 아프리카나 어디 어디 오지 가서 순교할 수 있는 이유가 뭐예요? 아, 내 목숨 죽어도 천국 간다는 확신이 있잖아요. 그거 없으면 어떻게 갑니까? 우리가 이제 내년부터는 열심히 선교 다닐 건데 그 무서우면 못 가요. 말라리아 걸리면 어떡할 거며 뭐. 그럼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가 뭐예요? 네, 그런 것들은 하나도 우리에게 중요하지 않거든요. 조심은 해야 되죠. 선교 갈 때 그렇다고 함부로 다니면 안 돼요. 조심은 해야 되나 두려워하지는 말자. 우리가 이런 상황이 오면 조심은 해야 되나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고 평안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이 주신 힘으로 이겨내기를 바랍니다. 시편 이십삼 편은 주님을 향한 신실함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이렇게 말해요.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여러분의 삶 평생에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여러분 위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 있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이에요, 약속. 여러분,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뭡니까? 영어로 하면 이거예요. goodness. 그 다음에 러브예요, 러브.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으면 평생 우리에게 뭐가 있다는 거예요? 그 좋은 일이 있다는 거예요. 자꾸 좋은 일이 있다는 거예요. good한 일이 good thing이에요. 자꾸 우리에게 나쁜 것도 좋게 바뀌는 역사가 있다는 거예요. 계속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하게 밝혀지는 역사들, 좋게 돌아오는 역사들이 다 우리에게 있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거기가 뭐가 있기 때문에? 러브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의 사랑, 그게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님은 항상 당신을 사랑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바꿔주시는 역사, 죽음까지도 생명으로 바꾸시는 역사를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거예요. 그 은혜를 붙잡고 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평생에 그런 일이 있겠다는 거예요. 우리 평생에. 이게 우리에게 약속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평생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어떤 환난과 어려움이 와도 이게 다 우리에게 좋고 선하고 아름다운 것들로 바뀌어서 그 안에서 우리가 평안과 복을 누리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약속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주 사랑 안에서 평생 인자하심을 맛보며 살아가는 우리 한성의 백성 되기를 바랍니다.